팀이 독일 베르더 브레멘 청소년팀과의 평가전에서 두 골을 터뜨린 이청용의 활약으로 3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한편 브레멘 청소년팀에는 우리나라의 이민현과 민기 두 명의 선수가 활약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인도 콜카타에서 열린 아시아 청소년 축구대회 3, 4위전에서 후반 4분에 터진 심영성의 선제골과 31분에 나온 이청용의 추가골로 요르단을 2대 0으로 이겼습니다. 우리나라는 준결승에서 일본에 져 3회 연속 우승에는 실패했지만 4강에 들어 내년 캐나다 세계대회 출전권은 확보했습니다.
아, 이번에는 김두현이 바로 올리는군요. 반대편.
네,
이청용 선취골. 전반 6분입니다.
대표팀 4게임 만에 첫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대표팀 첫 번째 골을 아주 깔끔하게 집어넣는 그런 상황이 되죠.
아, 좋았습니다.
네.
대표팀은 전반 7분 만에 이청용의 행운의 프리킥골로 앞서갔습니다.
전반 7분 만에 나온 이청용의 행운의 프리킥골로 앞서 나갔습니다. 기성용이 미끄러지면서 골키퍼의 시야를 방해한 것이 주효했습니다.
일단 오른쪽에서 재치 있는 돌파. 자, 악정면 뒤쪽으로 흘려주고 이청용! 골! 2대0 이청용!
네.
저걸 원맨쇼라고 하네요.
자,
넘어지지 않고 중심 잡고 네.
중앙에서 2대1 패스 연결, 컨트롤하고 슈팅까지.
다시 트래핑. 여기서 끝까지 놓치지 않고
그렇습니다. 아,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마지막 한국에서의 경기를 승리로 장식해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즐거우셨다면 정말 다행이고 이 정도로 즐거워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Демичелис. Ошибку. Ой, какая ошибка! 2-1. Ну вот, вот, вот что им может помешать выиграть.
Подача. Удар! И мяч в ворота! 17-й номер! Ну вот, вы знаете, подмывало меня все время сказать, что гол назревает. Но преимущество было у корейцев. И молодцы, сравняли счет 1-1.
자, 남태희.
네. 좋아요.
이근호. 자, 이근호가 돌았습니다. 자, 크로스 헤딩 골!
들어갔어요!
드디어 이청용의 골이 나왔습니다.
이청용!
역전골 이청용.
여기서 그렇죠.
이근호.
주는 척하고 돌아서서 반대편에 들어오는 이청용, 그리고 이번에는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헤딩으로 연결을 하는, 기어코 주장 완장을 차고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같이 점프를 했던 스위스의 이 치글러 선수가 실점하고 땅을 치면서 아쉬워하는데 이청용이 그만한 자격이 있는 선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청용도 골맛을 보는 등 기존의 유럽파가 건재한 가운데.
자, 손흥민 돌아섰고요.
아, 좀 남은 시간 진짜 이 정도면 한 골 정도는 나올 법한데요.
손흥민. 홍철의 크로스. 자, 뒤쪽에서 헤딩!
아, 이거! 와! 이청용의 헤딩골!
이청용 선취 득점 1대0. 후반 40분입니다.
자, 골이 나오려면 이렇게 심플하게 간결하게 나오는데요.
아, 여기서
아, 이청용 선수의 쇄도가 너무 좋았네요, 지금. 크로스도 이거는 상당히 빠른 궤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자, 볼리비아로서 쉽사리 예측하기가 어려웠고요. 이청용 선수는 정말로 질풍같이 달려 들어왔습니다.
이청용 선수의 점프력이 이렇게 좋았었나요?
네, 이청용도 헤딩 머신이네요, 이 정도면.
와.
아시안컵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경기장 가득 채워주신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 대표팀이 좀 젊은 팀이 된 만큼 많은 기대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